소리도 들리고.
강아지 이어폰을.
아, 폰으로 끼면 되겠다.
<laughs> 강아지 형 이어폰.
<laughs>
<laughs> 개파자가 딱 맞아요.
강아지, 강아지 짖는 소리.
아, 맞다. 회피 스토 바꿔야 돼.
오케이. 있어봐요. 이거 틀어볼게요.
그때 그 동물농장에 나왔던 애 짝짓기 하는 거 보고 난리 부르스 하던데.
야, 아니 왜 도망가? <laughs>
<laughs>
도망갔어.
소름 끼치게.
혹시 사, 사자 소리 들려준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, 개 짖는 소리.
강아지들은 서로 소리 듣고 본능적으로 큰 거 작은 거 구분한다는데 저기보다 덩치 큰지 작은지.
우리 집 고양이는 저번에 동물, 동물농장.
음, 그러니까 강아지가 저 동물들 울음소리 듣고 자기보다 이게 큰지 뭐 작은지 그런 거랑 똥냄새 맡고 안 돼요.
맞아, 맞아. 사자랑 호랑, 사자랑 호랑이 소리 들려주면 쫄잖아요.
음, 제, 제 울음소리 들으면 어때요?
그럼 이제 무시하시겠죠?
하, 하시, 하시겠죠면은 왜 고양이를 높이죠?
<laughs>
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
<laughs> 역시, 역시, 집사였어. <laughs>
이 고양이들은 근데 호랑이 보여주면은 그냥 무시하던데.
짖을, 짖을 생각을 안 하는데.
진짜요? 고양이가?
관심이 없어.
아니,
형, 형.
고기가, 고기가 짖을 생각이 없어요. 마저 다, 다 먹었어요. 임마. 들어가.
나중에
추천하는 거.
한번 잘.
내킬 때 뒤져달 하우루 소리. 아니, 나 들어오시기도 전에 뜨셨는데?
이따 은별님 타이탈 후기 아주 재밌겠구만. 정, 정글님과 함께하는
오늘도 보나요? 삼 점 팔
감자, 감자 나타나면 말씀해주세요.
탈모, 탈모탈로스 데이트.
<laughs> 깜치지 말고 감자 밟아요.
<laughs> 아니, 어르게 돼버렸어, 그거.
<laughs> 어려워, 진짜.
깜노루.
어이, 뭐야, 이거.
어? 유에프오다.
<laughs>
이야, 진짜.
미치겠다.
그 사람은
<laughs> 유에프오다.
어, 얘, 나 감금됐어. 어! 아이씨.
그거 아파요.
파우, 파우 소리 들어가요. 파우,
하우루. 어.
파우, 파우. 이런데.
아!
나 파오루.
두 번.
엄청 박싱.
아야.
은별링 궁.
아, 씨, 겁나 느리네.
네, 쓸게요. 잠깐만.
그 자리에서 바로 쓰면 돼요. 왜냐면은, <clears throat> 한 일, 이 초간 또 무적이니까, 끝나고 나서.
냉. 이게 너무 느려가지고 쓰기가 무서워.
천상 쓰고 주세요, 그럼. 공성 영향 받는 거라서.
오이씨, 아, 다행이다.
빨리 쫓아와. 그렇지, 딱 좋아.
마탄띠 나왔구나. <clears throat>
음, 뭐.
그, 그.
뭐야, 아니.
따라라란. 오.
와, 이중들 터졌다. 게이드. <coughs> 안 터졌으면 죽었죠. 아이씨. 잘못 썼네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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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그렇지.
아, 이게 왜 맞는데?
<laughs> 맞을 거였어요, 그거.
나 가고 있었는데.
아이씨, 밑으로 가야겠다.
어!
뭐야. <laughs>
아, 아쉽네요.
있어.
빨리, 무력, 무력, 무력.
제가 깔았어요, 위에다가. 아래다가.
아야. 어휴, 어이구, 어이구, 잠깐만.
아, 내 버블.
뭐야? 뒤에 있는데, 옆에 있는데, 왜?
제가 썼어요, 삼 버블을. 하지만 딜러가 없어졌죠?
아, 씨, 두 개만 하는데 하나에 칠천 뜨더라, 칠천. 겁나 아프다.
빨리 무력화, 빨리 무력화.
밑에 내려갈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.
아!
근데 못 갈 것 같은데요?
아이고. 한 방 맞았는데 만 얼마?
아니.
미쳤다. 아씨, 너무 아픈데, 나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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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
오케이. 너 뭐하니?
와.
어디 갔어?
뭐지? 뭐 쓰는 거지? 아, 공포카구나.
아, 물량 하나밖에 없다. 오케이.
어떻게 하면 벨레 안 죽을 수 있지?
잡았어요, 놈.
좀 죽으시다니.
어? 어.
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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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다음 거, 다음 거.
응. 응.
은벨링 궁 있죠?
네.
바로.
한번 나오자. 그렇지. 딱 좋아.
아, 근데 감자 하나도 안 나왔네.
아직 모릅니다.
음.
빨리 와. 뭐야? 날 버리고 다른 사람 쫓아가다니.
있어. 묻혀놨어, 지금. 응. 여기서 하고 숨어야 되나?
<laughs> 다급한 거 봐. 감자다. 아래.
핫.
와, 맞을 뻔했다. 물량 도는데.
아,
와, 힘들다.
지령서만 쓰고 꺼야 돼.
고해 세 개 남았네. 고해 기부 받아요. <laughs>
은별님과 상담하십시오.
고해요? 드릴게요. 저 고해 많아요.
한, 한 세 개만 줄 수 있어요, 나중에?
네.
네.
저는 고해를 상자 까서 먹기 때문에
아, 저도 상자 가서 먹는데 상자를 다 썼어요, 지금.
저는 아직 열 몇 개가 남아요.
아, 상자 열 몇 개 동안 다 썼어요, 이제.
가자마자 공버프 쓸게요.
네.
떴어요.
네. 아야. 아, 제발.
어?
와.
어, 아파, 아파.
피, 피 없다. 피 좀 채울게.
감자, 감자.
없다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아우.
먼지, 먼지.
와, 정말 그러면 안 된다. 죽는다.
어!
<laughs>
제발, 제발. 죽지 마소서, 죽지 마소서. 안 돼!
감자, 감자. 나왔다, 감자 나왔다. 하지만 죽었다. 오케이, 개꿀.
<laughs>
뭐지?
직사 타이밍 감자 나오는 거 개꿀이죠.
와, 너무하네, 쟤.
선택은 하나였어요. 감자를 맞고 죽는 것과 직사기를 맞고 죽는 것.
어쩔 수 없어. <laughs> 어쨌든 죽는 거야.
<laughs>
이거 물이야? 내 건데?
잠시만, 접시 좀 가지고.
이거 하고 물 좀 떠올게.